아마 핸들은 동일한 걸로, 가죽 재질은 동일한 걸로 아닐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I need all the wins. Yeah. Ain't no L's, I gotta get it, no call and quits. Yeah. Gotta keep on moving no matter how hard it gets. Yeah. Better move out the way, 'cause I'm coming with harder hits. My head is as hard as a brick, but I'm harder than all of this. You better move, you might get knocked out.
안녕하세요, 칸쵸입니다.
안녕하세요, 조동현 주임이라고 합니다. 오늘 좀, 네.
오늘 주임님께서 따끈따끈한 신상을 저희한테 보여주신다고, 바로 아우디 A3인데요. 완전히 다 full change가 돼서 4세대로 나왔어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차량은 저번에 A6에 이어서 좀 A3 차량으로 좀 안내를 해드리려고 하는데, 혹시 공도에서 그 전세대 A3 차량 한번 보신 적 있으세요?
네, 엄청 둥글둥글하고 약간 그냥 딱 봐도 세단이다 이런 느낌이 있었는데 얘는 그냥 스포티해요.
맞아요. 네. 뭐 스포츠카처럼 좀 보이진 않고.
뭔가 약간 스포츠카처럼 느껴져요.
<laughs> 저는 처음 딱 이 차를 봤을 때 A3보다는 S4가 들어왔나?
약간
라고 조금 오버를 좀 하자고 하면은, 네, 그만큼 네, 그 전 세단에 비해서 <laughs> 그만큼 이제 그 전 세대에 비해서 이번 이제 4세대 모델이 많이 세련되시고 또 컴포트해졌다.
아, 그건 아니다.
네,
맞아요. 얘는 형들이랑 되게 비슷해요.
맞아요.
이 보닛 라인부터 보면은 4개가 들어가 있어요.
네. <laughs>
근데 이게 스포티함을 조금 더 주는 것 같아요.
그렇죠. 아무래도 라인들이 좀 더 뚜렷해지다 보니까 보는 게 그 둥글둥글한 이제 이미지에서 조금 더 각지고 좀 다부진 이미지로 좀 변경이 됐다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미지. 맞아요.
네,
그리고 지금 여기에 보이는 벌집 모양으로 싹 다 바뀌었어요.
맞아요.
예전에는 이렇게 가로형이었잖아요.
가로형으로 네, 되어 있었죠. 아무래도 스포티한 뭐 디자인에 좀 벌집을 많이 사용을 하고 있어서 네, 그만큼 더 스포티한 모습을 좀 더 가미해서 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맞아요. 그리고 약간 투톤으로 된 것처럼 지금 여기 에어덕트도 벌집으로 들어가 있어요.
네.
이 부분도 되게 스포티함을 연결해가지고 보여주고 있는 것 같아요.
네.
그리고 헤드램프도 번개 모양이에요.
기존에는 조금 이제 좀 밋밋하고 조금 이제 단조로웠던 디자인이 아무래도 또 조명하면은 또 아우디 브랜드다 보니까 네.
그쵸. 아, 눈부셔.
<laughs> 지금 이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 40 TFS premium 모델인데요.
<laughs> 네. 네.
premium 모델에는 이제 S 라인이 들어가서 지금 보시는 에어 덕트 라인이라든지 그런 게 좀 컴포트 모델이랑 좀 디자인이 좀 다르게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아, 그래서 뭔가 더 다르게 제가 느꼈던 거네요.
네. 네, 맞습니다.
전체적으로 검은색으로 라인들을 넣어줘서 옆으로 조금 더 넓게 만들어진 것 같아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지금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아우디 차량에서 최초로 이제 44기통 모델에 48V mild hybrid 시스템이 들어가 있습니다. 항속 주행을 하실 때 70km 이상이 넘어가지 않으면은 RPM이 1000 이상 올라가지 않아요. 그래서 실내 정숙성이라든지 연비 향상에도 훨씬 더 도움이 되는 기능이다 보니까
네. 그거는 저희 이따 실내 주행할 때 한번 볼게요.
네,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려 보겠습니다.
네.
측면은 좀 많이 안 바뀐 것 같아요.
아, 네. 지금 색상이 빨간 색상이라고서 그런데 측면이 사실상 그렇게 캐릭터 라인으로 좀 디자인을 많이 변경을 하다 보니까 디자인 쪽에서 되게 스포티해지긴 했거든요.
네. 이 캐릭터 라인이 좀 위로 이렇게 올라와 있고, 그리고 여기 움푹 이렇게 들어간 거는 그때 저희 A6 봤던 거랑 좀 비슷하네요.
네. 맞아요. 네. 점점 이제 패밀리 룩을 점점 형성해가는 세그먼트도 이제 A3도 포함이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쵸. 얘도 빼놓을 수 없지.
그쵸.
근데 후면은 훨씬 훨씬 예뻐진 것 같아요.
네. 그래요.
힙업도 됐지만 밋밋했던 게 뭔가 꽉 찼어요.
네. 실질적으로 사용이 되진 않지만 그렇게 뭐 에어덕트라든지 배기구라든지 그런 것도 연출을 해서 조금 더 이제 차량이 세련돼졌다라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세련돼졌어요.
네. 직접 차량을 A3 타신다고 하시더라도 후방을 보실 일이 많이 없으시잖아요.
네. 그쵸.
운행을 하다 보니까.
그쵸.
근데 상대 운전자는 항상 이제 제 차의 엉덩이 부분을 많이 보고 있다 보니까 저는 항상 뒷부분의 디자인이 가장 많이 신경을 쓰는데, 아우디 차량들이 테일램프 쪽이라든지 그런 디자인이 워낙 뛰어나서.
진짜 예뻐요.
네.
요 날렵하면서도 있을 건 다 있다.
맞습니다. 뭐 야간에 그 아우디 차량의 뒷모습을 보면 저는 그렇게 이쁠 수가 없더라고요.
제가 지난번에 아우디에 대한 맛을 모르다가 A6 리뷰하고 나서 봤는데 아우디가 그렇게 예뻐 보이더라고요.
네. 네. <laughs> 네.
여기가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다시 했다 다시 내려갔다 다시 내려갔다 내려갔다 이게 몇 번을 반복하는지 모르겠어요.
<laughs> 그쵸. 네.
그냥 쭉 밋밋한 그런 게 아니에요.
트렁크 한 부분에서만 몇 겹의 겹을 줘서 좀 디자인을 좀 더 스포티하게 만들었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훌륭합니다. 이것도 지금 트렁크 전동이 되나요?
전동 트렁크가 들어가 있진 않은데요. 킥모션으로 오픈은 가능합니다.
킥모션.
네.
저 킥모션 한 번만 해볼게요.
네, 중간 부분에서 살짝 왼쪽을 넣었다 빼주시면 되세요. 흔드는 게 아니고요. 네.
나 다리 안 짧아? <laughs> 막 왜 안 돼?
전면에서 살짝 왼쪽. 네. 한글 글자 써있는 부분을 넣었다 빼주시는 걸로. 제가 한번 해볼게요.
에이.
바로 <laughs> 킥모션, 이렇게 킥모션. <laughs> 아까 트렁크 공간 조금 작으실 거라고 예상하셨잖아요.
네.
지금 보시니까 어떠세요?
애게.
워낙 보셨던 차량들이 워낙 큰 차량이다 보니까.
네.
네, 근데 지금 이 차량은 이제 A 세그먼트라는 걸 사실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맞아요.
<laughs> 네, 그래서 트렁크 공간이라든지 그런 공간들도 되게 실용적으로 크게 자리를 해놨고요.
맞아요.
되어 있고요.
이건 진짜 좋은 것 같아요.
네,
평평하지 않으면 이렇게 물건 실을 때 쉽지 않거든요.
그렇죠.
그쵸?
밑으로 하단부 또 열어보시면은 옛날에 스페어 타이어가 들어갔던 부분이죠.
맞아요.
저는 이 공간이 대부분 이제 차량이 우퍼나 스피커나 배터리가 들어갔었던 부분인데 A3는 48V 변경되면서 배터리가 앞으로 이동이 되면서 네, 공간이 또 나왔다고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쵸?
그래서 좀 깨끗한 물건들은 좀 위에다 올고 좀 더러운 물건 좀 구별할 수 있는 그런 장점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안쪽으로 보면은 굉장히 이쪽 측면 쪽이 쫙 직선인 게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뭔가 물건을 실었을 때 확실히 공간의 유연성, 유용하게 효율적으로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효율적으로. 네.
실내에 왔는데 진짜 눈에 들어오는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주인님. 보면은 지금 에어덕트들이 굉장히 엣지 있게 살아있고, 그리고 기어 노브부터 시작해가지고 여기 도어 캐치부터 완전 신식 같은 <laughs> 느낌이에요.
네. 맞습니다. 가장 최근에 full change가 됐다 보니까 그런 디자인적인 요소라든지 기어 노브 같은 경우 또 RS e-tron GT에 들어갔던 기어 노브를 본따서 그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맞아요.
앞으로 모든 이제 아우디 차량들이 full change나 이제 연식이 변경될 때 아마 그 기어 노브를 채택해서 들어올 것 같아요.
네. 굉장히 낯설어요. 처음 보는 느낌이 너무 강해가지고 사용감은 편할 것 같긴 해요.
네, 추가적으로 기어 노브에서 설명 하나 더 드리면은 대부분 이제 주차를 하고 이제 아래에서 이제 파킹을 놓고 시동을 끄시잖아요.
네.
주차를 하시고 그냥 이제 시동만 끄셔도 바로 파킹 모드가 전환이 됩니다. 그리고 오른쪽에는 이제 e-tron GT랑 동일하게 사운드라든지 다음 트랙, 전원 on off 같은 것들을 터치 패널로 그렇게 쉽게 조작하실 수 있게끔.
네. 헉, 이건 진짜 유용하다.
네.
네. 그리고 앞쪽으로 보면은 안경 넣을 수 있는 그런 건가요?
<laughs> 무선 충전 패드입니다. 네, 무선 충전 패드가 들어가 있고 추가적으로 수납 공간도 조금 더 여유 있게 해놔서 네, 그러면 될 것 같아요.
굉장히 넓어요. 약간 이렇게 비스듬하게 생겼거든요. 근데 이게 충전이 잘 될까 모르겠다.
네.
제 핸드폰 한번 해볼게요.
네.
오, 오히려 이렇게 평평하게 있는 것보다 비스듬하게 있어서 놓는 거는 훨씬 더 잡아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추가적으로 컴포트랑 일단 이제 premium 차이점을 안내를 해드리면 지금 앉아 계시는 시트는 이제 스포츠 시트로 들어가게 돼요.
네. 네.
컴포트 모델에서는 그냥 일반형 시트가 들어가고요.
착좌감이 예전에 A6 탔었을 때 너무 말캉말캉하지도 않고 너무 딱딱하지도 않은 약간 푹신푹신한 그런 중간점이었다고 한다면 얘는 조금은 딱딱하게 느껴지는 면이 있어요.
네. 이제 스포츠 시트다 보니까 옆구리 부분 쪽에 많이 나와 있어서 차량을 코너를 진입할 때라든지 탈출을 할 때도 확실히 몸이 쏠리는 걸 많이 잡아주는 시트로 들어가 있어요.
네.
지금 실내에서 보이는 지금 파란 불빛으로 되어 있는 ambient light들이 있잖아요.
네. 네.
그 부분이 이제 컴포트 모델에서는 ambient light가 있긴 한데 색상이 단 하나 라이트 그냥 흰색 불빛으로만 들어오게 됩니다.
그거 진짜 너무 아쉽다.
돼요.
Ambient light 때문에 트림을 올리기도 하거든요. 제가 그랬었거든요. <laughs> 중요합니다.
<laughs> 맞습니다.
네. 색이 어떠냐에 따라서 차의 분위기가 달라지기 때문에.
네. 지금 보이시는 양쪽의 계기판 같은 것도 확대 축소가 가능한데 premium 모델만 가능하고요. 이제 컴포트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바늘 계기판이 디지털 모양으로 고정이 돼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네, 지금 보시는 것처럼 그렇게 확대 축소가 안 됩니다. 컴포트는.
근데 이 스티어링 휠의 그립감은 A6만 못하네요. 네.
<laughs>
<laughs> 좀 약간 딱딱해요.
네. 아마 핸들은 동일한 걸로, 가죽 재질은 동일한 걸로 생각할 텐데 아닐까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워, 워.
약간 말랑말랑함이 살짝 있었는데 얘는 안쪽으로 이렇게 꺾여 있고 되게 딱딱한 느낌이 좀 있는 것 같아요.
이제 계기판 옆에 송풍구가 나와 있는 아이언맨 어깨처럼 생겼을 거예요. 네.
맞아요. 이거 딱 나만 시원하게 해줄 거야 이런 <laughs> 느낌이 있어요.
<laughs> 네. 운전자만 집중적으로 포커싱을 하는 에어 덕트고요. 추가적으로 MMI라든지 그런 것들이 다 운전자 쪽으로 꺾여 있어서 뭐든지 운전자가 조작하기 편하게끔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네요, 다.
공조 장치가 다 물리적인 버튼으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쵸.
네. 이거는 그 터치 패널이 안 들어가 있어요. <laughs> 네, 그냥 클릭형으로 해주셔야 되시는 부분이고요.
그러면 그냥 이렇게 올따나.
네.
이게 너무 눈에 딱 들어오는데 한번 열어볼게요. 너무 편한 것 같아요.
기존의 도어 캐치 디자인이랑 좀 많이 바뀌게 들어왔습니다.
네.
Q3랑 지금 A3가 지금 이 도어 캐치 모양으로 들어왔고요.
네.
이 모양이 조금 더 이제 문을 열 때 훨씬 더 저는 편리하게 열리더라고요.
진짜 편리해요.
편하게. 네.
진짜.
그쵸.
콘솔 박스가 진짜 조그매요.
<laughs> 콘솔 박스가, 네.
진짜. 저의 손바닥 요만큼밖에 안 돼요. <laughs> 엄청 조그매요, 진짜. 대신 컵홀더를 넣을 수 있게 해줬기 때문에 요 부분은 괜찮은 것 같아요.
네.
한 legroom은 어느 정도 나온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하나, 둘, 셋, 한 주먹 3개 정도 legroom 공간 정도 나오고, 헤드룸은 그래도 꽤 제가 허리를 쫙 펴도 넉넉한 정도예요. 그때 A6 봤을 때처럼 헤드룸 공간을 이렇게 파놨어요. 그래서 꽤 공간이 있습니다.
전 세대 대비 조금 실내 공간도 조금 더 넓어지긴 해서 그만큼 legroom 공간이라든지 헤드룸 공간도 조금 더 여유로워지긴 했습니다.
헤드룸 파놓은 거는 진짜 최고네요.
네.
열어보면은 팔걸이 있으면서 팔걸이 내리면은 또 컵홀더 2개 놓을 수 있게 되어 있어요. 위쪽으로 공조기 있고, 그리고 옆쪽으로 딱 있을 것만 있게 <laughs> 되어 있어요. 그냥 심플하지만 공간이 그렇게 크지도 않고 그렇게 작지도 않은 것 같아요. 주인님, 오늘 이렇게 봤는데 완전히 외관, 외관 싹 다 바뀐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뭔가 약간 위에 있는 등급 친구들이랑 같이 나란히 예쁘게 바뀐 것 같아서 이 점에서는 많은 분들이 좋아해 주실 것 같긴 해요.
네. 직접 시승까지 해보신다면 더 마음에 빠져드실 거예요.
아, 진짜요?
네, 진짜로 굉장한 퍼포먼스를 가지고 있는 차량이다 보니까 시승도 한번 해보시면서 좀 더 A3를 조금 더 깊이 알아갈 수 있도록, 네, 한번 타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하지만 A6가 더 좋다.
<laughs> 타보시면 또 많이 달라질 수 있으세요.
<laughs> 타보면 또 다를 수 있으니까요.
네. 네.
오늘 이렇게 스포티하게 바뀐 A3 보여주셔서 감사해요. 네.
아, 네. <laughs> 아직 보여드릴 차량이 너무 많이 남아있어서.
<laughs>
네.
좋습니다. <laughs> 그러면은 저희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인 거 아시죠?
<laughs>
주임님 이거 해주셔야 되는데 잊지 않으셨죠?
네. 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사랑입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돼요.
<laughs> 네.
네, 그럼 한번 해볼게요.
<laughs>
자, 하나, 둘, 셋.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